안녕하세요. 애니멀꼬뺑이 하우스의 전 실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큐브 형태의 애견하우스입니다. 고양이 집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정사각형 모양의 큐브 형태입니다. 사이즈는 480에 480, 높이도 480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지금 전면에 보시면 눈이 있고요. 눈 테두리에는 이렇게 LED 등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 실내에도 마찬가지 테두리에 지금 LED 등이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깔끔하고 귀엽고 앙증맞은 고양이 집, 그리고 댕댕이 집, 이렇게 큐브 형태로 오늘은 제작하여 보였습니다. 애니멀꼬뺑이 하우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